음, 아니, 항상은 안 해요.
항상 이렇게 올리는구나.
옛날에 처음에는 막 그랬는데, 거의. 어, 너무 예뻐요.
맛있게 먹어요.
네.
네.
아름다운 커피숍은 어디로 가버리고 쇼크런데 왔어, 그지?
이것도 들리겠네? 네, 다 들리죠?
자, 먹어요.
자, 아, 맛있겠습니다.
먹어요.
날치알 철판 볶음밥.
자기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친구랑 간단히 어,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와요.
<laughs> 그렇지. 아주 이쁜 친구예요. 네.
이게 사생활 침해가 되거든요.
누구랑 같이 있냐고 물어봐도
골라. 어. 꽃다발 만들어 준대잖아. 어, 이름은 뭔지 모르지만 천으로 만든 벨로아, 벨로아 꽃이랍니다.
참, 나 이런 거 처음 봐.
친구, 우리 이쁜 친구가 지나가다 꽃이 너무 이쁘다면서 눈이 높아요. 친구가 아주 그냥. 그렇게? 응, 응, 기다려.
만드신 작가분께서 어, 꽃이 이렇게 나오는 거를 원치 않으셔가지고 특수 처리를 많이 하는 선에서 살짝 올리기로
어, 이렇게 해서 촬영도. 응, 이쁘다. 이거 새로 나온 꽃이다. 우리 친구 이거 고른 거예요?
네.
어, 골랐다고 합니다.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과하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이렇게라도 볼 수
목소리가 옷구슬이 굴러가요. 아주 끝내주잖아요.
음, 이것도 이렇게 해주나 봐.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 딱 사도 되네. 이렇게 해서 해줘요? 어, 몇 개 더 골라요.
예쁜 꽃이었습니다.
여기처럼 골라. 이렇게?
좋은 하루 되세요.
어, 그래, 그것만 고르지 말고 이렇게 조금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이왕, 이왕 고르는 거. 어, 버리면 안 돼요, 가다가.
아우, 난 절대 안 버려.
<laughs>
내가 이걸 왜 버려요?
음, 자, 이걸 자기가, 이 봐봐봐. 참고하면서 골라. 참고로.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넣었구나. 그러면 그렇지.
어, 이것도 예쁘다, 이거.
이렇게 보면서 고르면 되지. 우리가 지금 처음이, 처음이니까.
아우, 너무 예뻐갖고 못 고르겠어.
음. 그렇지. 친구가 너무 이뻐가지고 <clears throat> 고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커피를 마셔서 목소리가 이상한 거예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이상해.
이거를?
이상한 거예요. 어, 커피가 독했습니다요.
이거 이만 오천 원이야.
괜찮아.
아니야, 너무 비싸.
아니, 꽃은 이만 오천 원 사잖아. 썩잖아. 얘는 썩지를 않아. 그게 비싼 게 아니라 싼 거야. 어, 너무 예뻐요. 아름다운 커피숍은 어디로 가버리고 쇼크런데 왔어. 그지? 자, 먹어요. 먹어요. 자기 먹어요. 자,
찍었어?
잘 먹겠습니다. 얼굴 안 나와요?
응, 얼굴은 안 나와도 돼요.
얼굴은 안 나와요. 이게 사생활 침해가 되거든요.
누구랑 같이 있냐고 물어봐도
노래를 보내.
연하게 해달라 그럴 걸 그랬다?
어, 그러니까 밤이니까.
응.
가방도 찍잖아. 쇼핑하면서.